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최근에 현대차가 캐스퍼를 정식으로 공개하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죠. 무엇보다 가격에 대한 썰전이 가장 많았고 그 외에 옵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스펙은 어떻게 되는지 예비 차주분들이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최근에 캐스퍼 실물 리뷰도 많이 올라오고 공식 사진도 공개되면서 눈에 띄는 게 몇 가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발 빼줬으면 하는 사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나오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대차가 캐스퍼 이미지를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SNS 채널에 공개를 했는데 여가를 즐기고 루프 박스를 조작하는 모델의 모습이죠. 이 사진만 봐도 확실히 기존 경차들과는 다르게 차박하고 실용성을 많이 강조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 보셨겠지만 디자인은 진짜 기존에 나오던 경차들과는 확실하게 다른 것 같습니다. 일본의 경형 SUV를 보던 느낌이랄까요. 캐스퍼 사진을 보고 있으면 한국의 경형 SUV가 드디어 제대로 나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대차가 캐스퍼를 공개하면서 동급 최고의 안전사양을 확보했다 이렇게 말을 했죠. 아직까지 구체적인 사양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앞유리에 차로 이탈 방지를 위한 카메라가 설치된 게 확인이 됐고 전방 충돌 방지 같은 걸 위한 레이더 센서도 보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탑재될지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탑재될지 주목되네요. 여러모로 괜찮은 구성인 것 같은데 사진을 보다가 조금 아쉬운 점이 딱 하나 들어오더라고요. 아니 제발 이것 좀 어떻게 안 되나? 바꿀 수 있으면 제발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에는 방향지시등이 범퍼로 내려갔더라고요. 보시다시피 테일 램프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디자인이 됐죠. 레트로 분위기가 나는 것 같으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범퍼에 있는 반사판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디자인이 됐습니다. 보통 반사판은 작게 숨기거나 잘 안 보이게 디자인을 하는데 캐스퍼는 아예 대놓고 디자인 포인트로 삼은 게 인상적입니다. 이 동그란 반사판 안쪽으로 방향지시등이 들어갔는데요. 사실 위치가 이게 최선이었나 싶기는 합니다. 3 시리즈나 5 시리즈처럼 테일 램프 아래쪽으로 일자 디자인이 됐어도 꽤 이뻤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굳이 이게 또 범퍼로 내려갈 필요가 있었나 싶은 아쉬움이 있네요. 많은 분들이 범퍼로 내려가는 걸 싫어하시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잘 안 보이죠. 멀리서 보면 보이는데 예를 들면 교통 정체 상황 있잖아요. 가까이 붙어있는 차가 방향지시등을 켜면 이게 아래에 있어서 아예 안 보입니다. 아마 대형차 타는 분들한테는 이게 더 안 보일 거예요. 또 하나 걱정하시는 게 수리비입니다. 예를 들어서 범퍼가 깨졌어요. 그러면 일반적인 차들은 그냥 범퍼만 교체하거나 하면 되는데 이건 방향지시등도 깨질 우려가 하나 생기는 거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범퍼가 내려가면 큰 이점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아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이걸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해외 수출을 염두에 두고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미국 시장에는 빨강색 방향지시등이 장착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전구만 다른 걸 끼우면 되니까 이런 이유로 범퍼로 내리는 게 아닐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이야기 같긴 한데 어쨌든 최근에 스포티지가 방향지시등을 정상적인 위치로 돌려놔서 칭찬을 받았다가 다시 또 범퍼로 내려가 버리니까 댓글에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나 기능적인 이유가 있다면 현대차가 직접 알려주면 좋을 것 같네요. 만약에 큰 이유가 없다면 지금 이런 여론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다음 세대부터라도 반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스펙은 두 가지 모델로 나뉘는 걸로 알려졌죠. 1.0 가솔린 모델하고 1.0 가솔린 터보로 나뉘고 복합 연비는 리터당 12.3km에서 13.8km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펙은 기존의 경차들과 크게 차이가 없어서 눈에 띄는 특징이라고 할 만한 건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조금 불안한 건 가격입니다. 800만원이다, 1000만원이다, 심지어 2천만원대로 나온다는 분들도 계시죠. 지금 이런 여론이 슬슬 많아지고 있어서 풀옵션 모델의 가격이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사실 풀옵션으로 견적을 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풀옵션 가격이 항상 공격의 대상이 되고는 하죠. 800만원대로 나온다더니 결국 1,500만원을 넘었다, 이런 식으로요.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가격이 잘 나와서 깡통 밴 모델이라도 1,000만원대 아래로 나오고 풀옵션 모델은 1,400만원대를 넘기지 않아야 그나마 가격 논란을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이 계속 걱정되는 이유가 현대차가 지금 안전사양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크게 두 가지죠. 요즘 현대차가 안전사양을 기본으로 넣어주는 경우가 많아서 기본으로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옵션을 넣지 않아도 기본 가격이 높아지니까 그거대로 또 말이 많을 거고요. 안전사양을 옵션으로 뺀다면 또 옵션 장난이라고 물고 늘어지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네요. 그래도 차라리 옵션으로 빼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기능이 필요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으니까 차라리 입맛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하고 기본 가격대를 낮추는 게 좀 더 보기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차 중량은 기본형이 985kg, 터보 모델이 1030kg이라고 합니다. 답답한 가속 성능이 싫으신 분들은 터보 모델로 많이 넘어가실 것 같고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17인치 휠하고 타이어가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국내 경차 중에선 최초라고 하죠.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 기존 경차들과 다르게 소형차 규격의 타이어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연비나 경제성 부분을 생각한다면 맞진 않지만 외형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재밌는 주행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캐스퍼 정식 공개 이후의 여론과 눈에 띄는 특징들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제 진짜 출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정식 출시가 되면 가격과 옵션도 모두 공개가 되겠죠. 가격과 옵션 리뷰도 가장 빠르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성장을 함께하는 팀원들을 소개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피디의 신차 스포일러 현대 캐스퍼 디자인과 가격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